안녕, 아가. 이제 막 정원을 가꾸기 시작했으니 작은 팁을 주고 싶었단다. 대부분 작물은 한 계절만 살 수 있단다. 여름이 오면 봄 작물이 시들 거야. 미리 계획을 세우렴. 할머니한테서 편지가 왔네요. 친절한 우리 할머니. 고 이번 주는 세몬베리가 자라는 주군요. 그러면 당분간 먹을 식량을 비축하기 위해서 세몬베리를 좀 따로 다녀야겠어요, 오늘은. 이번 주는 세몬베리를 좀 따고 또 뭐 해야 되지? <clears throat> 봄꽃무도회를 한번 준비를 슬슬 해봅시다. 봄꽃무도회에서 혼자서 또 구석에서 지켜볼 순 없기 때문에 친구를 사귀어야겠어요. 아저씨, 그쵸? 좋은 선물이죠. 조롱하러 온 거 아니고 선물 주러 온 거였잖아요. 아, 진짜 너무하네. 방금 나한테 선물 받아놓고서. 응? 뭐야, 헤일리 없어. 안녕. 내가 헤일리랑 자매라고 얘기해 준 적 있나? 이상하지? 그치? 아니, 안 이상해. 그래서 헤일리는 어디 있는지 혹시 알아? 헤일리 <clears throat> 길이 엇갈렸나? 헤일리 어디 있을까? 어? 냄새나. 왜 잠겨있는 거야? 나 하수도 탐험할래. 건터 아저씨한테 열쇠가 있는 것 같아. 건터 교수님? 박물관 아저씨? 왜 아저씨한테 열쇠가 있다고 생각해? 크고 녹슨 열쇠를 떨어뜨리는 걸 본 적 있어. 이런 으스스한 하수도문은 그런 큰 녹슨 열쇠랑 딱 맞아. 꾸물꾸물? 저 안에 뭔가 움직이고 있어. 뭐지? 한번 가서 확인을. 확인을? <gasps> 깜짝. 뭐가 있지? 혹은 그리고 여기 가면 헤일리 있으려나? 여기 있다. 헤일리 안녕. 얍, 선물이야.
헤일리 인사해야지. 헤일리. 조개 껍데기도 좋아해? <laughs> 조개 껍데기? 하지만 헤일리가 좋아하나? 모르겠다. 줘본 적이 없어가지고. 일단 채웁시다. 그리고 대장장이 꾸러미, 금괴. 금괴 얻으려면 좀 걸릴 것 같은데 시간. 지질학적 꾸러미 채우고, 하나. 저거는 금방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거 빛의 정수를, 태양정수? 빛의 정수? 태양정수? 저거를 잘하면 얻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문 열어주세요. 좋아. 미친 건가? 그리고 온 김에 헤일리랑도 이야기. 쌤한테 선물 줘야지. 쌤 안녕. 인사도. 밴드가 연주할 새 노래를 만들려고 하는데 아무 생각이 안 나. 야, 새 노래 만들면 어떤 거에 대해 만들까? 바닷속의 도시. 오, 괜찮은데? 완벽할 것 같아. 고마워. 천만의 말씀. 헤일리. 이벤트다. 항상 내가 쿠션 밑에 청소하잖아. 이번 주는 너 차례야. 어린아이처럼 굴지마, 헤일리. 집안일은 내가 거의 다 한다고. 너도 알잖아. 어? 농장의 새로운 여자애잖아. 사람은 이름으로 불러야지. 야, 내가 하는 말에 동의해줄 수 있지? 하, 너까지 휘말리게 해서 미안해, 미나쭈. 내가 쿠션 밑을 청소해달라고 부탁해서 헤일리가 불평하고 있어. <laughs> 내가 지난주에 청소했으니까 그렇지. 어, 음, 아, 싸움에 끼고 싶지 않아. <laughs> 그냥 매주 이거 하나쯤은 할 수 있지 않을까? 하, 알았어. 네가 이겼다. 매주 딱 이것만 할게. 그럼 이걸로 싸울 일도 없겠지. 고마워, 미나쭈. 정말 좋은 해결책이야.
좋아. 헤일리, 헤일리, 인사하러 왔어. 핫. 이 마을에 마음에 드는 건 해변뿐이야. 우리 농장 해변, 우리 농장 해변. 우리 농장 해변이야, 놀러와. 이런 으스스한 하수도모는 그런 큰 녹슨 열쇠랑 딱 맞아. 빠밤, 빰, 빰. 피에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어떻게 도와드릴까요? 음? 에헴. 다들 받아가세요. 조자마트에서 50% 할인 쿠폰입니다. 누구 받아가실 분 있나요? 너무 상도덕이? 하지만 난 그런 가격을 제시할 수가 없어. 손해를 보면서 파는 꼴이야. 참 안타까운 일이겠어요. 단골 손님을 이렇게 잃다니. 하지만 탓할 수가 있나요? 조자기업이 아무래도 탁월한 선택인걸요. 곧 온 마을이 깨달을 겁니다. 너무 상도덕이 없는데? <laughs> 우리 농장 해변, 우리 농장 해변. 우리 농장 해변이야, 놀러와. 70층 갈 수 있으려나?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좋아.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찾았다. 아싸, 아싸. 드디어. 오늘 온 건 좋은 선택이었다. 그리고 하나, 둘, 셋. 둘, 셋, 하나, 둘, 셋. 둘, 셋, 하나, 둘, 셋. 둘, 셋. 안 돼. 아, 내려가야 돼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안 돼, 내려가야 돼. 아, 저 너무 많아. 안 돼. 내려가야 돼. 아, 저 죽겠다. 내려간다.
아, 진짜 죽을 뻔. 안 돼요. 싫어요. 오지 마세요. 얍. 헤일리 선물이야. 맞아, 널 위해서야. 그래서 나와의 호감도는? 좋아. 히히. <laughs> 아니, 안녕. 빠밤, 빰빠밤. 빠밤, 빰빰, 빰빠바밤, 빰빠밤, 빰빰. 그러면 오늘은 낚시를 해서 해초를 주고, 혹시 시간이 남으면, 아, 근데 시장님은 10시까지만 문을 열어가지고 그냥 낚시를 계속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금이다. 얍. 좋아. 조개를 안 받쳤죠? 그냥 계속 가방, 아니 상자 안에 넣어놨던 것 같아. 이거 그냥 가는 길에 받쳐버립시다. 잠깐만. 아, 대박. 없어지지 마라. 얍. 좋아. 이게 뭐야. 진짜 개억울. 진짜 삥 돌아왔는데. 아, 속상. 철도 시스템 완성. 좋아. 하, 완벽. 뿅뿅. 왕. 뿅뿅. 뿅. 우리는 주니모 숲을 지키지요. 뿅. 좋아. 왕. 지나가는 주니모의 길을 막으면 엄청나게 빠르게 달립니다. 히히. 별 하나 완성. 우와. 주니모가 저를 따라와요. 봄꽃무도회. 좋아. 허수아비를 사고요.
딴딴. 에밀리 안녕. 와, 배불러. 야, 빨간 젤리 먹어봤어? 춤을 청한다. 정말 미안해. 그런데 이미 다른 사람과 춤추기로 했어. 그렇군.
야, 무도회를 위해서 내 최고의 수치를 입었어. 이런 일은 흔치 않으니까. 춤을 청한다. 미안해. 오늘은 아니야. 착하게 거절해주네요. 안녕 미나쭈.
여기서 봐서 반갑다.
솔직하게 말할게. 나 춤추고 싶지 않아. 개너무함. 너무 말을 적극적으로. 낚싯대 가져올 걸 그랬나? 야, 이게 인생이지. 안 그러냐 꼬마야? 달콤한 와인, 물 흐르는 소리, 따뜻한 날씨. 와인 얘기했나? 네, 해줬어요. 개구리들이 요즘 점점 많이 보인단 말이지. 그거 알아? 내가 먼저 인정하겠어. 나 그거 정말 좋아해. 그렇구나.
춤을 청한다.
잘 모르겠다. 내년이면 모를까. 그렇군. 아, 뭐야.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왜 저래? 미안, 난 춤추고 싶은 사람이 따로 있어서.
그렇군. 안녕.
이렇게 사람들 다 보는데 춤추는 거 너무 싫다. 부끄러워.
나랑은 어때?
엄마가 자꾸 시켜서 하는 거야.
야, 기분이 좀 으쓱해지긴 하지만 안 될 것 같아. 미안. 애비게일은 착하게 거절해주네. 다행이야.
이건 훌륭한 적수야. 아, 이 초록색은 됐네? 아야. 뭐지? 아니. <laughs> 대단한데? 이런 봄철 춤은 고대 풍락기원 의식에서 유래되었지. 이봐, 동물은 이런 거 알아야 해.
안다고?
오늘 춤출 생각이니 미나쭈? 네, 춤출 거예요. 야, 꽃향기가 공중에 가득하네.
언젠가는 내가 봄꽃 여왕이 될 거야. 불공평해. 왜 난 봄꽃 여왕 못하는 거야? <laughs> 일주일 동안 이 꽃들을 배치했단다. 마음에 드니? 그럼요. 너무 예뻐요.
뭐, 아직 보이지도 않는 걸. 야, 그냥 경치 감상하는 중이야. 네. 춤을 청한다. 아니야, 나 다른 사람에게 물어볼 생각이야. 행운을 빌어. 너의 찬성 뒤는 내가 데려갈게. 아니, 오늘 정말 아름다운걸. 사랑하기 딱 좋은 계절이네. 난 아직 싱글이야. 바로 옆에 있어요. 누군가에게 춤 신청할 용기를 찾는 중이야. 나는 어때요? 오, 미안해요. 난 다른 사람에게 물어볼 생각이에요.
그렇군.
나 춤은 좋아하는데 이건 좀 너무 정신 차려야 해서 어르신들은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 그래도. 야, 정말 고마워. 근데 미안.
그렇군. 긴장되네요. 나랑 춤출래?
오, 고맙지만 사양할게요.
그래, 미안.
오, 안녕. 아까 말 걸어줘서 고맙네. 봄이 거의 끝났어. 유감이지.
하지만, 야, 나 춤 동작 연습하고 있어. 완벽해야 해. 그 완벽한 춤 나랑 춰볼래? 지난 5년간 내가 봄꽃 여왕이었어. 아직 왕좌를 내줄 생각이 없는걸? 예! 봄꽃 무도회에서 내 파트너를 하고 싶다고? 좋아. 아주 좋아. 좋아. 너무 좋아. 야. <laughs> 네, 시작해요. 저는 춤을 출 겁니다. 5년 동안 봄꽃 여왕을 차지한 헤일리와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. 몸치라서 그렇습니다. 몸치입니다. <laughs> 야.
재밌었다. 광차 시스템 수리 완료. 너무 좋아. 안녕. 일은 하고 있는 거니? 어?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옛 광차 시스템이 다시 움직이고 있어. 광산에 오갈 때 아주 편하지. 너무 마음 편히 갖지 말고. 갑자기 가동됐으니 갑자기 고장날 수도 있어. 제가 고쳤습니다. 제가요. 후후. 지나가는 주니모의 길을 막으면 엄청나게 빠르게 달립니다. 응, 응. 이 병을 못 열겠어. 응? 어, 너구나 미나쮸. 맞지? 있지. 너 힘세지? 맞지? 응, 나 힘세. 좋아. 그럼 이 병 열어주는 것도 문제 없겠다. 내가 열어줄게, 헤일리. 우와, 해냈어. 보기보다 세구나. 고마워. 이쪽에 숨겨진 통로가 있거든요. 여기에서 낚시를 하면 Easter egg가 하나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. 낚여. 좋아. 짠.